안녕하세요, 박샥입니다. 오늘은 제가 일 년 만에 다시 경주로 오게 되었는데요. 경주야 워낙 신라의 역사가 많이 있고, 그리고 거의 도시 하나가 전체적인 역사로 돼 있어가지고 뭐 하루 종일 촬영하기도 모자란 그런 도시인데요. 오늘은 경주에 있는 한 바닷가 근처에 왔는데, 이곳에서 오늘은 신라 제사 대 왕인 석탈해 왕에 관련된 이야기를 할 거고요. 천년의 역사가 있는 신라는 총 세 명의 성씨가 번갈아 가면서 왕을 했는데, 박, 김, 그리고 석씨가 왕을 했는데요. 석씨는 박씨와 김씨 왕에 비해서 크게 임팩트는 없었거든요. 총 여덟 명의 석씨 왕이 신라 왕조를 통치했었고, 그중 석씨의 시조인 석탈해 왕에 대해서 오늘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곳은 아진포라고 하는 곳이고, 이 아진포라는 바닷가 앞에 조형물이 하나 있는데, 이렇게 여인이 한 분이 있고 그리고 배가 하나 있습니다. 이 경주에 아진포에 배 하나가 떠내려오게 되는데, 이렇게 금은보화에 둘러싸인 아기가 있었고, 이것을 범상치 않게 생각한 한 노파가 이 아기를 키우게 되는 그런 일이 일어납니다. 당시 배 위에는 까치들이 이렇게 호위를 하고 있었다고 하고요. 이 아기를 둘러싸고 있는 이 상자 안에는 수많은 금은보화가 들어있었다고 합니다. 뭐 들고 갈 거 없나? 이 아기는 지금 일본이라고 하는 당시 외국 동북쪽 천리 밖에서 있는 다파나국이라는 나라에서 태어났다고 하고요. 그 다파나국의 왕비가 알을 낳았는데 그 왕이 그 알을 보고 불길하다고 생각하여 바다에 실어서 그냥 떠내려 보냈는데, 도착한 곳이 이곳 신라 경주에 있는 아진포고요. 그래서 한 노파가 그 떠내려온 아기를 키우게 되는데, 그 아기가 바로 훗날 신라의 네 번째 왕이 되는 석탈해 왕이 됩니다. 이 석탈해 왕도 신라 일대 왕 박약거세와 마찬가지로 알에서 태어났고, 그리고 외국에서 물 건너왔다고 하는데, 참 어, 이것도 어떻게 보면 신화적인 이야기죠. 석탈해가 왔었던 다파나국이라는 게 정확하게 알려진 바는 없는데, 뭐 일본이다, 아니면 뭐 중국이다, 한반도 북쪽이다, 뭐 울릉도다, 뭐 이런 썰도 있는데, 사실 확실하게 밝혀진 기록은 없고요. 워낙 뭐 시간이 오래됐고 신화적인 내용이라 그냥 다파나국이 있었다는 거를 그냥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사람들이 좀 의아하게 생각할 수도 있죠. 외국에서 이렇게 떠내려온 아기가 어떻게 보면 굴러 들어온 돌이죠. 이 외국인 아기가 어떻게 신라의 왕이 될 수 있냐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는데, 이 석탈해가 노파에 길러져서 장성을 해서 김수로왕이 다스리는 금관가야에 쳐들어간 일화가 있는데요. 그때는 가야에 패배해서 다시 이제 신라로 돌아갔다고 하는데요. 확실히 조금 뭔가 이제 석탈해가 야망은 있었던 것 같고요. 당시에는 가야의 왕위를 노렸다고 하는데 결국에는 실패하고 다시 신라로 돌아오게 되고요. 그 후 신라로 다시 돌아가 신라의 재상이었던 호공이라는 자의 집을 빼앗는 일이 생기는데, 이 석탈해는 자신의 집안이 대대로 대장장이인데 호공의 집 밑에 숯과 숫돌이 묻어있다는 그런 거짓말을 하게 되고, 진짜 그 밑에 땅을 파봤는데 숯과 숫돌이 발견되어서 이제 굉장히 호공은 당황했겠죠. 멀쩡히 자기 집인데 갑자기 자기 조상이 여기 살았다고 집을 내놓으라는 그런 사기꾼 같은 말을 하는데, 그렇게 해서 진짜 석탈해는 호공의 집을 차지하게 되고요. 알고 보니까 호공이 집을 비운 사이 석탈해가 몰래 호공의 집에 가서 숯과 숫돌을 묻어놨다고 그런 이야기를 하는데요. 이게 진짜 참 완전 도둑놈이 아닌가. 그렇다고 집을 그대로 내준 호공도 참 웃기기도 하고요. 여튼 그 빼앗은 집터가 지금 경주에 있는 월성이라는 곳이고요. 그 후에 이제 그곳은 이제 왕궁으로 만들었죠. 그 후 석탈해의 썰을 들은 신라 이대왕 남해왕은 비범한 인물이라고 생각하여 자신의 곁에 두게 되고, 그리고 자신의 딸과 결혼을 시켜 사위로 삼게 됩니다. 사기를 <laughs> 비범하다고 하는 참 어, 어떻게 보면 예, 그 시대에만 할 수 있는 <laughs> 예, 그런 방법이었던 것 같기도 하고요. 다행히 훗날 석탈해는 왕이 되고 난 뒤 호공에게 어, 벼슬을 어떻게 보면 제이인자 자리, 지금의 국무총리 정도급의 자리를 주게 되고, 뭐 집도 좋은 걸로 다시 줬겠죠. 이렇게 다시 해피엔딩으로 잘 끝납니다. 이곳 해변을 쭉 걸어오시면 석탈해 왕에 대한 내용이 또 쭉 나오고요. 동화 같은 이야기를 가지고 있는 왕입니다. 여기 이렇게 세 개의 안내판이 있는데, 저는 이 안내판을 만드는 사람이 굉장히 센스가 있다고 생각하는 게, 여기 보시면 이게 안내판이 보통 안내판과 다르게 철로 만들었거든요. 철기 문화를 유입한 왕으로 알려져 있고요. 이때 굉장히 이 철기 문화로 인해서 신라가 굉장히 발전하게 되는 그런 계기가 되고요.
보시면 이렇게 여기는 이제 철로 만든 농기구라고 이렇게 이제 뭐 쭉 나와 있고요. 뭐 곡괭이나 뭐 쇠도끼, 쇠낫 뭐 이런 게 이렇게 나와 있고요. 그리고 무기도 업그레이드 시키고요. 쇠검, 쇠창, 뭐 화살촉 등등 투구도 있고요. 게임에서도 무기 업그레이드하면 어 굉장히 <laughs> 발전이 되고 그리고 굉장히 힘도 세지게 되는 어 그런 일이 일어나게 되죠. 탈해왕 탄강 유업이고요. 이곳은 숭신전이라고 석탈해 왕의 제사를 모시는 곳이고, 옆쪽에는 신라 석씨 여덟 명의 왕이 재위했었던 연수가 있고요. 박씨나 김씨보다는 수가 많지 않습니다. 신라 사대왕 탈해왕릉에 도착했고요. 탈해왕은 육십이 세 때 치하 개수 대결에서 이긴 유리왕의 뒤를 이어서 사대왕에 오르게 되었고요. 이십삼 년간 왕위를 재위하였습니다. 특이한 점은 이 탈해왕릉이 굴식 돌방 무덤으로 돼 있다고 하는데, 이 굴식 돌방 무덤이 신라 후기의 무덤 양식이거든요. 근데 이제 석탈해왕은 신라 초기의 왕인데 뭔가 이제 안 맞는 거죠. 네. 그래서 이게 뭐 그냥 왕릉이 아니고 뭐 신라 귀족의 무덤이다 뭐 그렇게 얘기할 수도 있고, 규모가 그리고 왕릉 치고는 크진 않아 가지고 뭐 그런 이야기도 있습니다. 오늘 경주에서 신화적인 인물과 스토리가 있는 석탈해 왕에 대해서 알아봤고요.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